아, 여러분. 날씨 좋죠. 근데 이 좋은 날 우리들 가슴을 철렁하게 만드는 게 하나 있습니다. 핸드폰에 모르는 번호나 십 년 만에 연락 온 동창 이름이 뜰 때 잘 지내지? 밥 한 번 먹자. 이 말 듣는 순간 여러분의 뇌세포는 비상벨을 울립니다. 아, 올 것이 왔구나. 내 지갑을 털러 오는구나. 오늘 할 이야기는 대한민국 성인 남녀라면 누구나 겪는 미스터리 공포 실화. 바로 축의금입니다. 솔직히 말해봅시다. 우리 종이 쪼가리 청첩장 하나 받으면 기분이 어떤가요? 우와, 너무 축하해. 가 먼저 나오나요? 아니면 아, 이번 달 카드 값도 빡빡한데 얼마 내야 하지? 이 계산기부터 돌아가나요? 슬프게도 구십 퍼센트는 후자일 겁니다. 축하받아야 할 결혼식이 어쩌다가 서로 눈치 보고 계산하고 욕하는 현금 거래의 장이 돼버렸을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의 그 답답한 속 아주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인생에 새는 돈 수백만 원은 아끼게 해드립니다. 자, 들어갑니다. 제가 이 대본 쓰려고 밤새 인터넷 커뮤니티랑 지인들 썰을 좀 긁어 모았거든요. 와, 진짜 세상에 창의적인 도둑들이 많더라고요. 대표적인 축의금 빌런 유형 딱 두 가지만 씹어봅시다. 졸업하고 십 년 동안 생사도 모르던 친구. 아니 동창놈. 카톡 프사에 웨딩 사진 올라오더니 갑자기 야, 우리 우정 영원하자라며 연락이 옵니다. 이런 친구들 특징이 뭔지 아세요? 결혼식 끝나면 다시 무덤 속으로 들어갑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의 축의금만 쪽 빨아먹고 다시 잠수 탄다는 거죠. 마치 좀비 영화 같아요. 돈 냄새 맡을 때만 살아 움직여.
두 번째, 미슐랭 밥값 감별사. 이게 제일 열받습니다. 뒤에서 이런 말 하는 신랑 신부들 꼭 있어요. 야, 김대리 걔 오만 원 냈더라. 우리 식대가 팔만 팔천 원인데. 걔 좀 양심 없지 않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우리가 언제 호텔 뷔페 사달라고 했습니까? 누가 비싼 밥 먹여달라고 빌었냐고요. 자기들이 좋아서 호텔 잡아놓고 왜 하객한테 밥값을 청구합니까? 이건 결혼식이 아니라 강매 수준이에요. 시장에 가서 물건 살 때도 가격표 보고 사는데 결혼식은 가격표도 없이 밥 먹이고 나중에 너 왜 밥값보다 적게 냈어? 하고 눈총을 줍니다. 지금 이 이야기 들으면서 주먹 꽉 쥐신 분들 계시죠? 도대체 우리는 왜 욕하면서도 꾸역꾸역 봉투에 돈을 담고 있는 걸까요? 자, 흥분 가라앉히고 이제 저희 주특기인 인문학 안경을 쓰고 들여다봅시다. 우리가 축의금을 못 끊는 이유, 심리학에서는 아주 무서운 본능 때문이라고 합니다. 바로 마음의 빚이라는 심리입니다. 옛말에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다고 하죠. 원래는 참 아름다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 자본주의랑 섞이면서 어떻게 변질됐냐? 내가 냈으니 너도 내놔라라는 빚 문서가 돼버렸습니다. 여러분 엑셀 파일에 축의금 명단 정리해 두시죠. 박철수 십만 원, 이영희 오만 원. 그거 사실 축하 리스트가 아닙니다. 수금 장부지. 나중에 내가 결혼할 때 혹은 장례식 때 이만큼은 돌려받아야 한다는 무언의 압박인 겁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소외에 대한 공포입니다. 원시 시대의 무리에서 쫓겨나면 맹수한테 잡혀 먹혀 죽었잖아요.
그 본능이 우리 뇌에 문신처럼 박혀 있어요. 남들 다 십만 원 내는데 나만 오만 원 내면 쪼잔한 놈이라고 빈말 나올까봐, 무리해서 따돌림 당할까봐. 그래서 우리는 친구를 축하하는 비용이 아니라 왕따 당하지 않기 위한 구독료를 내고 있는 겁니다. 넷플릭스 구독료는 아까워하면서 이 인간관계 구독료는 몇십만 원씩 턱턱 냅니다. 아이러니하죠. 자, 이제 진짜 아픈 팩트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의 핸드폰 연락처에 저장된 오백 명, 천 명. 그 중에서 여러분이 지금 당장 쫄딱 망해서 길거리에 나앉았을 때 따뜻한 국밥 한 그릇 사주면서 힘내라고 손 잡아줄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열 명? 아니요. 다섯 명도 많을걸요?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요. 냉정하게 말해서 스쳐 지나가는 행인들입니다. 여러분이 뿌린 축의금 나중에 다 회수할 수 있을 것 같죠? 천만에요. 여러분이 결혼할 때쯤이면 그 동창회 좀비들 전화번호 바꾸고 사라집니다. 우리가 낸 돈은 경제학적으로 볼 때 어려운 말 안 쓰기로 했으니까 비유하자면 이미 바닥에 쏟아버린 콜라입니다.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아까워서 어떡해 하면서 끈적끈적한 바닥을 닦느라 내 청춘과 에너지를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인정합시다. 우리가 유지하려고 애쓰는 그 수많은 인맥, 사실은 서로의 경조사 때 화환 보내주고 머릿수 채워주는 배우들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연 끊고 산속으로 들어가냐? 아닙니다. 제가 딱 기준 정해드립니다. 이른바 오만 원 필터링의 법칙입니다. 진짜 친한 친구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냉장고도 아깝지 않죠. 내 형제 같은데, 하지만 갈까 말까.
얼마 낼까? 고민되는 순간 그 사람은 여러분 인생의 조연급도 안 되는 엑스트라입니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딱 오만 원만 하세요. 요즘 밥값이 비싸서 오만 원 내면 민폐라고요? 그럼 가지 말고 계좌로만 보내세요. 그게 서로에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만약 오만 원 냈다고 뒤에서 쪼잔하다고 욕하는 사람이 있다. 와, 대박 아닙니까? 단돈 오만 원에 내 인생에서 쓰레기 같은 인연을 걸러낸 거잖아요. 가성비 최고의 투자입니다. 오만 원 내고 평생 볼 필요 없는 사람 쳐낸 거니까요. 상대방이 오만 원 냈다고 너 좀 그렇다 하면서 오지 말라고 한다고요? 여러분, 지금 바로 만세를 부르십시오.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 발목을 잡고 있던 체면이라는 무거운 족쇄가 끊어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보이지 않는 관계의 감옥에 갇혀 살았습니다. 간수도 없고 창살도 없는데 남들 눈치 보느라 제 발로 걸어 들어간 감옥이죠. 남들이 욕하면 어쩌지, 왕따 당하면 어쩌지 하면서 스스로를 독방에 가뒀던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 감옥에서 탈출하는 데 필요한 보석금 얼마였습니까? 수천만 원도 아니고 고작 오만 원이었습니다. 그 돈 아껴서 치킨 사 먹었더니 나를 괴롭히던 간수가 알아서 나가 떨어지네요. 이제 뒤돌아보지 말고 그 감옥에서 걸어 나오세요. 문은 처음부터 열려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걸어 나오는 그 뒷모습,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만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모두 시한부 인생을 삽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소중한 시간을 왜 남의 눈치 보고 비위 맞추는 데 씁니까? 그 억지로 낸 축의금 십만 원.
그거면 수고한 여러분 새 옷 하나라도 살 수 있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치킨이 다섯 마리입니다. 채권 사서 묻어둘 수도 있고요. 남의 결혼식장 뷔페 먹여주지 말고 여러분의 영혼을 살찌우는데 그 돈을 쓰세요. 기억하세요. 내가 빈손으로 가도 두 팔 벌려 안아주는 사람. 그 사람만 챙기기에도 우리 인생은 너무 짧습니다. 오늘 영상이 속 시원했다면 주변에 축의금 때문에 끙끙 앓는 친구에게 이 영상을 살포시 공유해 주세요. 욕은 제가 대신 먹어드립니다. 지금까지 개쉬운 경제썰, 나의 멘탈만 지킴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조심히들 돌아가십시오. 멀리 안 나갑니다.